안녕하세요. 북한 여자입니다. 요즘 북한이 또 위협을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처럼 탈북한 사람들이 제일 잘 아는 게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최고 지도자 김정은이 갓나위처럼 공포증에 시달린다는 겁니다. 김일성 시대에 여덟 번, 김정일 시대에 열네 번 암살 시도가 있었다면 지금 김정은은 무려 이십육 회가 넘어요. 이건 보위부 간부들도 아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 그가 얼마나 벌벌 떠는지 보여주는 지표죠. 가장 살벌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? 바로 토끼 사육 작전입니다. 듣기만 해도 오금이 저려오는 이름 아닙니까? 말 그대로 수뇌부 목숨을 몰래 끊는 작전이었어요. 방법은 아주 갑작스러웠습니다. 이제 정보기관이랑 손잡고 생화학물질을 썼다는 겁니다. 나노 독극물 같은 거요. 그걸 몰래 침투시키면 육 개월이나 일 년 뒤에 조용히 사람을 죽장쳐버리는 거지요. 병으로 위장해서 뒤끝이 없는 암살. 엄청나게 음흉한 작전 아닙니까? 하지만 더 기막힌 건 북한 내부에 인민 반역자가 꼈다는 사실입니다. 김성일이라는 혁명 조직원이었죠. 이자는 에스디카드에 김씨 일가의 호화생활 같은 반동적 자료를 담아서 장마당에 뿌리려 했습니다. 오 달러만 줘도 주민들이 그 반동 자료를 보려고 눈깔이 뒤집히는데 이걸 막으려고 당국이 얼마나 골머리를 앓았겠습니까? 결국 보위부 놈들이 그를 잡아 고문하고 가족까지 몰살시켰지만 명심해야 합니다. 김정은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미제국주의의 총탄이 아닙니다. 바로 배가 고파서 더 이상 김씨 일가를 충성하지 않는 북한 주민들의 흔들리는 민심입니다. 이런 살벌한 이야기가 바로 제가 살았던 북한의 현실이었습니다. 추석 모두 잘 보내시고 이 이야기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구독, 단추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